아멘. 오늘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칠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욥기 칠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의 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라고 품꾼은 그의 삯을 기다리나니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나 밤이 갈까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는구나. 내 살에는 구더기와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고 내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지는구나. 나의 날은 베틀의 북보다 빠르니 희망 없이 보내는구나. 내 생명이 한낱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이다. 나를 본 자의 눈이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주의 눈이 나를 향하실지라도 내가 있지 아니하리이다. 구름이 사라져 없어짐 같이 스올로 내려가는 자는 다시 올라오지 못할 것이오니 그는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겠고 자기 처소도 다시 그를 알지 못하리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기억하옵소서, 기억하옵소서라는 말씀으로 이 새벽의 말씀을 깨우도록 하겠습니다. 희망이 사라질 때 우리의 삶도 끝납니다. 욥은 자신의 고난 앞에 탄식만이 흘러나옵니다. 그의 탄식은 일반적인 사람에서 자기 자신으로 옮겨갑니다. 그는 인생을 힘든 노동, 노동의 품꾼의 날로 비유합니다. 이때 인간은 종이나 품꾼으로 표현이 됩니다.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의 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라고 품꾼은 그의 삯을 기다리나니. 종과 품꾼이 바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저녁의 휴식과 그날의 품삯입니다. 그런데 욥은 일한, 일한 노동자의 그 소박한 꿈을 또 그 바람을 누리지 못합니다. 안식해야 할 밤이 오히려 고통과 번민의 밤이라고 고백합니다. 그의 질병으로 그의 몸은 만신창이가 됩니다. 그의 살은 온통 딱지가 뒤덮입니다.
그리고 그의 피부는 아물었다 다시 곪으며 그 썩은 내를 맡고 파리가 구더기를 또 놓고 구더기가 살 속에 파고들어 밤새 고통 가운데 잠 못 드는 자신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 절입니다. 내 살에는 구더기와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고 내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지는구나. 너무나 처참하고 또 고난당하는 자신의 모습을 한탄하는 그 마음이 조금은 느껴집니다. 베틀의 북은 삼베나 무병, 무명을 짤 때 그 날실과 씨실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동하는, 이동하면서 짜는 도구입니다. 약간 배처럼 생겨, 생겼죠. 이것이 왔다 갔다 할 때는 너무나 순식간에 왔다 갔다 하, 해서 우리 눈, 눈에는 아주 빠르게 그, 어, 그 면이, 어, 베틀이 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천이 짜여지는 것처럼 욥은 자신의 고통의 인생들이 이런 날들이 베틀의 북보다 빠르게 지나가고 있다고 비유합니다. 욥은 의미 없고 또 희망 없는 자신의 삶을 쏟아냅니다. 육 절입니다. 나의 날은 베틀의 북보다 빠르니 희망 없이 보내는구나. 여기서 친구들을 향하던 욥의 발언은 하나님을 향한 기도로 전환이 됩니다. 바뀝니다. 욥이 하나님을 향하여 처음으로 부르짖은 말은 기억하소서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개역 개정에는 그 성경에는 생각하소서로 옮겨 있지만 그 원어의 히브리어로 자카르라는 의미는 기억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욥은 자신의 생명이 바람일 뿐임을 하나님께 기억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여기에서 바람은 무엇입니까? 바로 어, 인생의 무상을 의미합니다. 욥은 자신이 바람처럼 순식간에 지나가 사라지게 될 존재임을 기억해달라고 하나님께 이야기합니다. 칠 절입니다. 내 생명이 한낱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이다. 그는 자신이 한번 내려가면 다시 돌아오지 못할 땅으로 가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즉, 이는 죽음에 대해서 우회적으로 고백합니다. 구 절입니다. 구름이 사라져 없어진 같이 스올로 내려가는 자는 다시 올라오지 못할 것이오니. 여기서 말하는 스올은 바로 죽음을 이야기하죠.
여기에는 하나님을 향한 욥의 강력한 요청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오늘 살펴본 말씀에서는 욥의 절규가 보입니다. 이런 절규는 믿음 없는 절망과 하나님에 대한 원망의 소리로 들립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욥은 지금 결사적으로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그의 절규는 전통적이고 신학적인 대답에 어설프게 타협하지 않습니다. 즉, 엘리바스가 끊임없이 외쳤던 그 회개의 촉구, 그런 전통적인 그런 대답을 어, 타협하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극심한 고통을 그대로 버텨내면서 하나님의 답을 듣고야 말겠다라는 결연한 믿음의 절규입니다. 즉, 자신이 그러한 종말을 맞기 전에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상황을 바꾸어 달라는 그런 절규의 그런 어, 고백입니다. 어, 우리 신약에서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기도를 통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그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도 그렇게 치열하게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지금도 피땀을 흘리며 어, 우리가 우리에게 그렇게 치열하게 기도해야 할 일이 있습니까? 한번 묵상하길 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모두 무릎을 오늘 꿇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무릎의 기도로 오늘 응답받는 귀한 하루가 되길 기도합니다. 오늘 욥의 고백처럼 하나님께 기억하소서, 기억하소서라고 부르짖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clears throat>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욥의 모습을 보며 저희의 모습을 봅니다. 표현하기조차 힘겨운 아픔으로 유난히 긴 밤을 보낼 때 그 어둠을 함께 지새우시는 주님의 사랑을 기억합니다. 괴로움에 잠겨 기도의 끈을 놓지 않게 하시며 회복시키는 주님을 묵묵히 기다리길 원합니다. 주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한 마리의 새도 주님의 계획 없이는 땅에 떨어지지 않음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계획임을 고백합니다. 이 긴 밤 연단되어 정금같이 나오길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의 무릎을 허락해 주시며 우리의 절규의 소리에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억하소서라고 외치고 부르짖는 우리의 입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며 주기도, 주기도문 후에 각자의 기도의 시간을 이어갈 때 우리를 기억하소서 주님을 향하여 우리의 아픔과 슬픔을 또 부르짖고 외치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